승현 씨, 승현 씨, 우리 푸르메 아카데미 나를 알기 나의 계획 당사자 피씨피 활동할 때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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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있었어요.
재미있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나의 알기 나의 계획 피씨피 활동 재밌고 좋아요. 다른 숫자 배우고 싶어요. 독서 활동하고 싶어요. 사람중심실천가 대회 화이팅!
안녕하세요. 씨피 활동 재밌어요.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되어서 기분이 좋았어요. 피씨피 시청자 대회 화이팅!
사람 중심 실천가 대회 화이팅!
사람 중심 실천가 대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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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